9월의 텃밭입니다. 부추들이 쑥쑥 자라고 있어요. 옆에 영양부추도 쑥쑥 자랐습니다. 이건 미니 백일홍인데 여름꽃이기 때문에 여름에 꽃이 별로 없을 때 텃밭에서 키우기 아주 좋아요. 부추는 비가 많이 올 때는 일주일 만에 이렇게 큽니다. 이거는 비가 많이 왔을 때 얘기고요. 보통 한 2주, 영양부추는 3주 정도 되면 수확을 할 수 있어요. 미니 백일홍도 예쁘죠? 이거는 백합인데 꽃이 떨어졌고요. 얘는 스테비아입니다. 스테비아 다들 아시죠? 요즘 설탕, 천연 설탕 너무 인기가 많고요. 얘는 수덕가입니다. 텃밭에 있는 수덕가. 정겹지요? 얘는 액비통인데요. 아까 보셨던 그 스테비아 걔를 액비통에 넣어서 천연으로 영양제를 만들고 있습니다.